안녕하세요, 어리별입니다. 오늘은 돌아다녀 볼까 하거든요, 하루 종일. 루앙프라방에서 유명한 데는 꽝시폭포랑 푸시산이랑 그리고 또 따세폭, 따세폭포인가? 거기가 유명한데 아직 무릎이 완전히 낫질 않아서 꽝시는 조금 미뤄야 될 것 같고, 기껏 하면은 푸시산 그 정도만 갈 것 같은데, 조금 더 정보를 얻기 위해서 점심 먹을 수 있는 카페 같은 데 가가지고 검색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오랜만에 아마존이나 가볼까? 진짜 예쁘죠? 여기가 아마존이에요. 야외에서 먹어야겠다. 야외도 너무 예쁘거든요. 아, 빈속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튀기네. 너무 좋아요. 음악 들으면서 지나가는 것도 보고 하니까. 제가 지금까지 여행하면서 지금 순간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햇빛 받고 있는데도 이 햇빛도 너무 좋고, 또 앞에 차가 엄청 많이 다니는데도 그것도 좋고 너무 좋아요, 지금. 제가 지금 가려는 곳은 스테이크 파는 곳인데 고기가 엄청 먹고 싶더라고요.
Yeah. And medium rare or rare?
어, 미디움.
Medium, yeah. Okay.
그 ribeye 스테이크 주문했습니다. Mashed potato랑 소스 하나 나오고 샐러드랑 French fry는 있었는데 제가 못 알아들으니까 French fry 갖다 준 것 같아요. Medium. 이거 먹고 이따가 또 일몰 보러 푸시산 가야겠다. 저기 또 커피 맛있는 데 있거든요. 여기 또 커피 잘하는 집 있어가지고 거기 갔다가 보려고요. 루앙프라방 예쁨 한도 초과. 너무 예뻐. 예뻐. 미쳤어. 분위기 봐. 와, 유럽이야 진짜. 라오 유럽. 방비엥 가평이고 여기 유럽이네. 커피약으로 유명한 집이구나. 바로 옆에 있구나. 구경 좀 해볼까?
바지가 굉장히 두껍네. 강을 따라 쭉 걸어가가지고 일부러 돌아왔어요. 이렇게 걸으려고. 이렇게 배도 가고 하네. 보트 서비스 있네. One hour. Sunset 투어도 있다. Sunset 투어. 보트 한 시간 동안 타면 지루하지 않을까? 어떻게 한 시간 투어가 있냐? 아, 이게 그 밥을 말려가지고 까오삐양 먹을 때 넣어가지고 먹더라고요. 그 저걸 해서 튀기는 거구나. 와, 여기도 느낌 있다. 왜 이렇게 예뻐? 미쳤어? 진짜 커피 맛집이래요. 여기 밖에서도 먹을 수 있는 것 같은데 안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갔다 올게요. 에어컨이 되네. 이렇게 생겼네. 로스팅 하나 보다. 향이 엄청 좋아. 아무래도 야외가 좋겠어. 오늘은 야외 감성으로다가 갑시다. 어, 뭐야, 여기도 있네. 오. 아, 유명한데 사람이 별로 없네 했거든요? 다 여기 앉아 있었네. <laughs> 짠. 음. 음. 커피 맛을 잘 몰라요, 사실. 맛있어. 이제 어디를 가볼까나. 와, 나무 진짜 커. 빅트리 카페야, 이름도. 진짜 크다. 이제 쭉쭉 걸어서 다시 메인 거리로 한번 가볼게요. 아직 세 시밖에 안 돼가지고 푸시산 가기에는 조금 일러요. 선글라스 잃어버린 것 같은데 됐다. 잠깐만. 마지막으로 한 번만. 왜 없지? 카페에 가서 한번 물어보고 그 소품샵 다시 한번 가야겠다. Here, no? 선글라스 no? <laughs> 미쳐버리겠네. 아, 진짜 어디서 또, 또 떨군 거야. 소품샵에서 선글라스를 벗고 어두워서 벗고 구경했는데 없어. ສະບາຍດີ. No? 선글라스 no? <laughs> 오케이. ຂອບໃຈ.
선글라스는 찾지 못했습니다. 아, 진짜 산 올라가기 전에 힘 다 뺐어. 아파. 뭐야? 누가 이렇게, 누가 이렇게 소리를 지르는 거야? 응, 쉐키. 응, 쉐키. 쿨한 척 했지만 지금 온통 신경은 잃어버린 선글라스에 가 있고요. 선글라스에게 어디 떨어져서 누군가 주워갔기를 바라며 누군가 잘 쓰길 바라며 안녕. 선글라스 덕분에 여기 왔으니까 그 국수 유명한 데 가가지고 국수 먹고 후시산 올라가서 일몰 보고 하겠습니다. 영, 영업을 빨리 끝내. 국수도 못 먹겠네. 헤이, 에휴, 정말 되는 게 없네. 어디 갔다 오신 거야? <laughs> 대박이야. 목말라서 콜라 먹고 갈게요. 칠천 깁. 그러면 얼마냐면, 아, 시원해. 아, 맛있다. 벌써 시장이 열렸어요. 여기로 올라가면 거기에요. 후시산. 멋있다. 어, 그 계단이 이제 산 올라가는데. 와, 사람 많다.
Twenty thousand kip per person.
와, 힘들다. 중간중간 쉬시는 분들 많아요. <coughs> 여긴가 봐요. 어, 다리, 다리 풀. 이러고 있고. 여기서 사진 찍는구나. 나도 찍고 싶은데 기다릴 자신 없고 혼자 찍을 자신 없으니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view가 더 예뻐. 이런 view가 나옵니다. <laughs> 앉아가지고 한 해 질 때까지 좀 기다려볼게. 라오분이 말씀해 주셔가지고 대화하고 있는데 잘 못 알아듣겠네요. 해는 대충 져가는 것 같아요. I forgot the Korea. 아, Korea food. 김치, 뭐 비빔밥, 음, 이런 거.
Korea. Oh. Mm. How many country have you visit before now?
음, how many country? People? Lao?
Thailand?
Thailand,
Thailand and Malaysia.
Malaysia.
음. <laughs>
And which which country do you prefer?
Prefer?
Mm.
아, which country do you prefer? 어. <laughs> 라오.
No, 진짜?
<laughs> 라오, 그, 진짜.
<laughs>
라오. 한국말을 좀 배웠대요. <laughs> 약간 붉어져가지고 예쁘게 질 것 같은데? 여기로 올라가서 한번 찍어볼게요. 진짜 많죠? 다 보고 있어. 이제 다 질 것 같고 가서 슬슬 가야겠어. 그래서 사람들 부르르 갈 것 같아서. 위에서 바라보니까 또 다른 느낌이네요. 나 이걸로 영어 공부 좀 해야겠는데. 에이비씨부터. 되게 조용하다 오늘. 그 러이끄라통 때랑 다른 분위기인 건가? 엄청 조용하네. 확실히 그 축제 끝나고 나서 숙소값이 엄청 싸졌어요. 그때는 진짜 거의 두 배 가격으로 뗐던 것 같아. 근데 지금 다시 내려갔어. 좀 nice 타이밍이 온 것 같아. 선그리. 아니, 저 어제 여기 가다가 약간 마라탕 같은 느낌의 집을 발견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걸 먹을까? 아니면은 그때 까오삐약을 한 번 더 먹을까 고민이네요. 여기 신닷집도 먹어보고 싶은데 혼자 들어가기엔 좀 그래. 아무도 혼자서 먹지 않잖아. 조금 민폐인 것 같아서 못 가겠어. 맛있겠다. 챗. 여기 골목으로 들어가면 음식거리예요, 음식거리. 여기도 물론 많지만 여기에 마라탕을 제가 눈여겨봤기 때문에 가보겠습니다. 그래, 여기도 마라탕처럼 끓여주고 저쪽에도 있더라고. 우와, 여기서 끓여주더라고요. 일단 요 베이컨 요거랑 추, 배추. 이게 청경채인가? 너가 요 면도 하나 넣고 소세지 하나 넣고 하나 넣어볼까? 이것도 하나 넣어보자. 팽이도 좋아해. 얼마인지 모르겠네. 해서 주시는 것 같아요.
twenty-eight? 오케이. twenty-eight. 와, 싸다. Spicy. 오, 여기 앉아도 되겠지? 나 가서 먹어야 되나 싶었는데 그래서 해주네. 오, 제법 완전 마라탕인디? 좀 푸짐해. 음, 찐마란데? 그 건대 쪽에서 중국인들이 하는 그런 맛. 음, 치즈. 짠. 아, 배부르다. 한 끼 든든히 해결했고요. 디저트로 코코넛빵 한번 사 먹어볼게요. 짠. 이거 육, 육천 바트. 여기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코코넛빵 이렇게 하나? 음, 와, 진짜 생각했던 맛이랑 완전 달라. 겉에는 생각보다 바삭하고 안에는 엄청 촉촉하고 근데 생각보다 안 달고 적당히 단맛. 약간 붕어빵? 빵만 먹는 느낌? 음, 잘 먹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케이크부터 카페도 여러 군데 갔고 푸시산에서 일몰 보고 이렇게 야시장에서 마라탕이랑 코코넛 빵도 먹어봤고요. 그냥 일단 최대한 그 꽝시랑 그런 쪽을 미루느라 이렇게 군데군데 돌아봤는데 그냥 걸어서 다녀도 충분할 정도로 걸어다닐만 했고 선글라스는 잃어버려서 아쉽지만 오늘 음악 들으면서 돌아다녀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루앙프라방이 생각보다 너무 예뻐가지고 뭐 어디 가는 데는 그냥 사진 찍고 싶고 그러더라고요. 여기서 좀 뭐 아마 오래 있을 것 같아요. 뭐 라오스가 생각보다 안 오려고 했었는데 이렇게 좋은 곳인지 몰랐네요. 여러분 제가 안 보이죠? <laughs> 여기 좀 어둡네요. 음, 오늘 여... 왜 그래? 나 여기 들어가야 돼. <laughs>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